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그 유명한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입니다. 참 굉장한 작품이죠. 지금 제가 사 회차거든요. 이 사 회차임에도 불구하고 가슴이 두근두근 거려요. 참 대단한 작품이야. 어떻게 사 회차인데 이렇게 설렐 수가 있을까? 왜 갑자기 야숨을 하려고 결심했냐면 이제 삼월이잖아요. 앞으로 이 개월 후에 드디어 발매가 됩니다. 야숨의 후속작 젤다의 전설 왕궁의 눈물. 그래서 발매가 얼마 안 남은 기념으로 야숨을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맨날 용사 입장에서 플레이를 해왔으니까 이번에는 용사가 아니라 제가 마왕이라는 설정으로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마왕이었어요. 백 년 전 용사 링크와 싸우고 승리했지만 힘을 너무 많이 사용한 탓에 깊이 잠들어 있었던 거죠. 그리고 그 사이 가논이라는 애가 제 자리를 빼앗고 마수들의 왕으로 군림해 있는 거죠. 그렇게 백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 잠들어 있던 마왕 링크가 깨어나면서 스토리가 진행되는 겁니다. 마왕의 이름도 링크입니다. 왜요? 그 용사하고 마왕의 이름이 같을 수도 있죠. 아무튼 그런 설정입니다. 가봅시다.
目を覚まして。
누가 나를 깨우는가?
目を覚まして。目を覚まして。リンク。
이야, 전혀 마왕같이 생기지 않았어. 근데 왠지 백 년 만에 일어난 것 같은 기분이 드는군. 딱 봐도 저기로 가라는 그런 표시죠.
それはシーカーストーン。
닌텐도.
長き眠りから覚めたあなたを導くでしょう。
야, 우리 내 오른팔이었던 모리스가 이렇게 내가 깨어나는 걸 준비해가지고 다 준비를 해뒀구만. 일단은 명색이 마왕인데 팬티만 입고 돌아다니는 건 좀 그러니까.
야, 이거 완전
シーカーストー ンを探すのです。
빨리 옷부터 구해야 될 것 같아. 전혀 마왕 같지가 않아.
それはあなたの道を開くもの。
어서 이 대지를 탈출해가지고 옷부터 구하러 가야겠어.
あなたはこのハイラルを再び照らす光。今こそ旅立つ時です。
그래, 알았다. 자, 가봅시다. 와, 백 년 만에 일어났다고 스태미너가 아주 저질이 돼버렸네. 거의 오십 미터도 못 뛰는 것 같아. 경치 한번 좋네. 진짜 경치 좋다. 어? 혹시 모리스? 모리스 치고는 근데 키가 큰 것 같군. 지금은 생명이 얼마 없으니까 여기 버섯들 소중히 잘 모아줍시다. 와, 진짜 스태미나 없어서 좀 많이 답답하겠다, 당분간은. 사과도 놔주고 이거 가져갈게요. <laughs> 안녕히. 횃불도 들고 가고. 비밀.
도끼 챙겨주고. 처음에 뭐 해야 했었더라?
リンク、リンク。
마왕 이름도 링크입니다.
シーカーストーンのマップに示された場所へ向かうの。
아, 친절하게 이렇게 갈 곳을 알려주는구만. 역시 모리스야. 활을 들고 있어. 활은 조금 쓸만할 것 같은데. 활을 좀 약탈해볼까? 네, 활 좀 쏴라. 아, 화살 없는데. 아, 근데 이 대 일이라서 약간 힘들 것 같네요, 뭔가. 어, 체력이 너무 없어! 야, 이러다 도끼가 먼저 부서지겠다. 아무리 도끼가 내구성이 좋다고는 해도. 아니다, 할 수 있겠다. 안 돼, 안 돼, 도끼 부서진다. <laughs> 횃불 들고 싸워, 횃불 들고. 어쩌겠어. 횃불도 부서졌네? 어, 근데 이겼다. 무기, 모든 무게를 다 쓰고서 이겼어. 야, 도끼 처음부터 이렇게 막 쓰면 안 되는데. 뭐, 활을 얻었으니까 활 잘 사용합시다. 쟤 가능하면 쟤도 잡고 싶기는 한데 활밖에 없어가지고 지금. 뒤치기를 해볼까? 자, 조심조심 가서 몇 발을 맞춰야 될까? 어, 뭐야, 두 발. 야, 아무리 머리를 맞췄다지만 이게 이렇게 강한가? 뭐 좋은 일이야? 순조로워. 아주 순조로워. 탑부터 열어, 탑 열어주고.
땅이 저렇게 흔들리는데 그러면서 막 탑이 올라가. 내가 있는 땅이 막 올라가. 얼마나 무서울까. 설산, 화산, 내가 있는 곳. 여기의 이름은 시작의 탑이구나. 패러세일이 없으니 정말 불편하군. 아주 불편해. 이 정도 높이면은 그치, 괜찮지. 어, 이거 실수. <laughs> 할아버지가 아주 팔팔하시구만. 척 보기에는 거의 백 세 이상 같이 보이는데.
おお。
누구의 목소리? 모리스 아니겠어? 내 오른팔. 그래, 맞아.
うん。
그러니까 빨리 그거 줘. 잠들어 있는 보물과 교환하자고.
おお。
따라오라고? 뭐 말할지 아니까 그냥 빨리 가게 해줬으면 좋겠다.
ああ。ほっほっほ。
보물을 기대하고 있겠네라. 이 녀석, 나 못지않게 건방지군. 어, 이건 또 뭐야? 아, 좋아, 좋아. 돈 중요하지.
여기가 자석이었죠, 아마? 자력의 힘. 잘됐다. 지금 체력 까여있는데 회복할 수 있겠다. 사당 깨면서. 빰빰빰빰. 가자, 가자. 왜, 왜 이렇게 체력이 좋아? 왜, 잠깐만. 어이, 검 내구도가 꽤 달, 꽤 달았는데, 이 정도면? 이런, 이런. 가디언이 저렇게 튼튼했었나? 야, 이것도 되게 오랜만에 본다. 시련을 극복하고 이곳에 도달한 자, 그대야말로 의심할 여지 없는 용사. 체력 회복한 거 좋아요. 어디 보자. 어디로 가야 되냐. 너희 뭐 좋은 거 들고 있니? 그러면은 딱히 좋은 거 들고 있진 않네. 고기를 내놔라. 고기를 빼앗고 잘 쫓아오네. 역시 아직 체력이 없어가지고.
공짜 고기를 얻었고 곳곳에 애들이 막 기다려주고 있네. 상대할 시간이 없어. 이쪽이죠? 사당이. 여기 근처에 아마 그 열매가 있을 거예요. 그래, 여기 있네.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다 챙겨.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. 그래서 오 분. 뭐 오 분이면 충분한데. 혹시 모르니까 세 개 정도 만들게요. 자, 요리 끝. 가자. 야, 어떻게 가야 하나 하고 있었는데 여기 다행히 있네요. 받침 있다, 받침대가. 근데 뭔가 잘 조절이 안 된다? 됐다. 야, 전기화살 날라왔어 방금? 너가 전기화살을 갖고 있어? 그래? 그거 내놔봐. 전기화살 매우 탐난다. 근데 들어가면 순식간에 죽을지도 몰라. 잠깐만, 잠깐만. 죽을 것 같아. <laughs> 역시 대자연의 힘이에요. 마왕조차 대자연의 힘 앞에서는 어쩔 수가 없어. 이걸 먹을 수가 없네? 야, 아이스 메이커가 없어가지고 이걸 못 먹네? 역시 이 마왕도 구, 굴복할 수밖에 없는 대자연의 힘. 대자연이 제일 무서워. 저거는 극복을 할 수가 없어.
도착했다. 두 번째 사당. 여기는 뭐였지? 폭탄이었나? 아, 여기가 아이스메이커구나. 얘 능력이 하나하나 생기고 있군요. 갈 길이 멀구나. 여기도 가디언이니 혹시? 야, 아깝다. 무기 아까워. 원래? 어? 이걸 죽어버리네. 일개 가디언한테 당하다니 이게 무슨 수치람. 방패가 벌써 부서질 것 같아. 자, 다음은 여 파랑색으로 가봅시다. 여기는 타임락이었던 것 같네요, 느낌이. 시간이여 멈춰라! 진짜 엄청난 사기 능력. 타임록. 빨리 타임록 강화시켜야 되는데. 아직 회복되려면 멀었네. 지금 가면 죽겠지? 그래, 죽었겠다.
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군요. 어, 잠깐, 이거 내려갈 수 있는 거냐, 근데? 아, 다행히 받침, 받침이 있네. 다행이다. 어래? 잠깐만, 잠깐만. 나 여기서 몇 번 죽는 거냐? <laughs> 이게 착시 효과인가 뭔가 그런 건가? 야, 이게 떨어지는구나. 시간이 걸리더라도 찬찬히 가는 게 좋겠네요. 예, 영. 아, 잠깐 또? 이럴 때 워프를 하는 거죠? 아, 역시 너무 사기적인 능력이야. 자, 마지막 사당에 도착했습니다. 드디어 얻는구나. 폭탄. 아주 유용하게 쓰일. 어디 보자. 길이 두 개네? 성가시게 길이. 어느 쪽인지 알 수가 없잖아. 어허, 좋은 거네. 순간 다 도착한 줄 알았네. 제발, 제발. 아, 시간이 늦었어.
드디어 사당을 다 깼군요. 어서 탈출합시다. 오, 어디야 어디? 내 이름이 링크인 건 또 어떻게 알고? 아니, 이 울음소리는 내 애마 아니야. 여기까지 울음소리가 들리다니. 라이넬이 어디 있었더라? 이 근처였는데. 어, 여기 있네. 내 애마. 너를 타고 백 년 전에 전 세계를 누볐었는데 백 년이 지난 지금 나를 기억하고 있을까? 라이넬. 지금 내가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죽겠지? 내 애마가 워낙에 거칠어가지고 주인까지 막 때려 죽이려고 해. 하지만 기다려라. 내가 한 시간 후에, 한 시간 후에 네 주인이 돌아왔다는 걸 알려주러 다시 찾아올 테야. 한 시간만 기다려라, 라이넬. 한 시간은 너무 짧은가? 한 시간 반? 아무튼 그 정도만 기다려. 내가 다시 찾아갈 거니까. 이거 올라갈 수 있을라나? 또 천천히 올라가야겠지? 아, 그러기 전에 스태미나, 스태미나. 큰일 날 뻔했네요. 예, 무지성으로 버튼을 누르면 안 돼요, 이렇게. 둔두르르르르르르르. 어, 뭐야. 할아버지 계속 웃어, 어디서. 기분 나쁘게 시리 말이야. 나보다 한 수 위 같잖아.
드디어 페러, 페러세일을 얻는군요. 아, 이제 좀 답답함이 조금 사라지겠다. 이제 낙사할 일은 없겠네. 자, 여러분, 이제 드디어 페러세일을 얻고 진짜 모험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저기 라이넬이 보이네요. 어이, 쌀벌해라. 라이넬, 기다려라. 한 시간 반 뒤에 내가 널 다시 찾아올 거야. 알았지? 그때는 지금 이렇게 거지 같은 복장이 아니라 제대로 된 마왕처럼 다시 나타날 거니까 기다리고 있으라고.